1998년 1월 일본의 새 프로그램이 만들어집니다. 바로 전진 라디오 소년. 이 프로그램의 핵심은요, 약간 실험이라고 해야 할까요? 우리 라디오 같은 거 듣다 보면 경품 추천 같은 거 하잖아요. 사연 보내주면 몇 분 뽑아서 치킨 보내드린다, 이런 거. 사람이 아무것도 안 하고 이런 경품 추첨으로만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 호기심을 불러일으키죠. 이거 할 사람! 이 프로그램의 핵심을 듣고 관심이 생기기 시작한 많은 사람들이 지원을 했는데요. 하지만 다 할 순 없는 노릇, 딱 한 명만 뽑는 거예요. 우선 제작진은 지원자들을 모두 한 곳에 모아놓고 캐스팅 절차를 시작하는데, 이때 PD는요, 이 프로그램의 규칙 같은 거나 여러 가지를 상세하게 얘기해 주지 않습니다. 그냥 굉장히 녹화 시간이 길어질 수 있다, 이 정도? 프로그램의 주제가 운으로 사는 만큼 캐스팅도 마찬가지였어요. 참석자 전원 추첨으로 출연자를 결정합니다. 뽑기. 그 결과 행운의 주인공이 딱 나오는데 그게 누구? 23살이었던 하마츠 토모아키. 그는요, 갓 데뷔한 신인 개그맨이었어요. 신인이었다 보니 방송 출연 경험이 많이 없었고 뜨고 싶다는 열망이 가득한, 자신의 노출을 높일 수 있는 어떤 기회든 잡으려 했던 그에게 이 프로그램 출연 기회는 정말 흥분돼서 잠이 안 올 정도로 좋았어요. 실제 그는요, 인생의 모든 행운을 다 쓴 것 같다고. 당첨되고 그는요, 이 프로그램 규칙에 대해 물었습니다. 이 물음에 제작진의 답은? 아, 현장으로 가보면 아시게 될 거예요. 어? 곧바로 그는 안대를 끼고 승합차에 탑승, 어디론가 끌려가요. 안대를 딱 벗자 보인 건 작은 방. 그 방 안에 있는 건 책상, 펜, 전화기, 잡지, 그리고 가스렌지, 엽서, 라디오. 아니, 얼마나 당황스러워요. 어? 벙쪄 있는 그에게 PD는 바로 말합니다. 옷 벗어. 에? 옷 벗으라고. 아, 그는요, 티셔츠 바지를 벗었어요. 그랬더니 또 PD가 하는 말. 그건 옷 아니니? 다 벗어야지. 에? 속옷도요? 응. 그는요, 그렇게 팬티와 양말까지 다 벗습니다. 그리고 그 옷 제작진이 다 가져가요. 그 작은 방에 덩그러니 카메라 한 대만 두고 말이죠. 이게 무슨 일이야. 나 홀딱 벗고 있는데. 아무리 아무도 없다 한들 지금 카메라가 있잖아요. 신경 안 쓰일 수가 없죠. 급한 대로 그는 중요 부위만 쿠션으로 가려봅니다. 제작진의 마지막 한마디는, 자, 지금부터 경품 추첨해서 살아가시면 돼요.
당시 일본에서는 많은 기업들이 신제품을 출시하고 있었어요. 그 홍보를 위해 라디오나 잡지를 통해 많은 경품 추첨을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그 라디오나 잡지에 당첨되게끔 엽서를 보내는 것. 그렇게 당첨되면 그걸 받아서 생활해라 라는 거죠. 즉, 이 프로그램의 룰은 이 방 안에서 엽서를 써 추첨에 참여함으로써 경품을 얻어 생활에 필요한 것을 충당하며 최대한 버티는 것. 뽑힌 상품 모두 합쳐서 100만 엔이 넘으면 도전 성공! 제작진은요, 카메라 한 대만 남겨두고 가겠다며 방문을 잠갔습니다. 그 후 2시간 동안 그는 카메라가 뻔히 켜져 있는 게 딱 보이니까 뭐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안절부절해요. 속옷이라도 입고 있으면 몰라. 저라도 당황스럽죠. 하지만 사람은 적응의 동물이라 했던가요? 1시간, 2시간이 지나가면서 점차 그는 이 분위기에 적응하기 시작합니다. 카메라의 존재를 잊은 듯 진짜 나 혼자 있다고 생각, 부끄러움이 사라진 거예요. 진짜 룰대로 잡지를 뒤져 정보를 수집한 후에 경품 추천 엽서를 쓰기 시작합니다. 이때부터 운으로 연명하는 생활이 시작된 거예요. 그는 매일 100장의 엽서를 써서 경품 추첨에 참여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매번 당첨되면 얼마나 좋아요. 하지만 1월에 아무것도 당첨되지 않아요. 잘못 걸린 전화 한 통이 끝. 곧 있으면 저번 주에 당첨돼서 받은 빵도 다 바닥날 판인데 이거 얼른 뭐라도 하나 걸려야 되는데 더 막 엽서를 써 보냅니다. 그 결과 다행히도 얼마 안 가 영양 젤리 총 12박스 당첨! Congratulation! 또 얼마 후에는 5kg의 쌀 한 가마에 당첨! 와, 드디어 제대로 된 탄수화물을 먹게 되는 것인가. 막 흥분의 도가니가 되는데 와, 쌀이 딱 도착하니 알게 된 거예요. 이 집에 가스렌지, 불도 있고 물도 있는데 쌀을 해먹을 냄비가 없네. 요리할 방법이 없는 거예요. 밥이 있으면 뭐해, 해먹을 데가 없는데. 그래서 그는 급한 대로 생으로 먹거나 물에 타서 먹는데 이게 맛있겠습니까? 이렇게 먹을 바에 젤리 먹고 다른 걸 먹지. 하지만 사람은 생각의 동물이라고 하죠. 이대로는 안 된다. 잔머리 쓰기 시작한 거예요. 아, 아까 그 젤리 케이스. 그 젤리 케이스에 밥과 물을 담고 가스레인지 옆에 둔 뒤에 불을 피워 열을 가합니다. 처음에 몇 번은 막 불 붙고 막 실패해요. 그런데 끝까지 버티면 성공하게 돼 있다니까요.
몇 시간 동안의 실험 끝에 마침내 그는 그 젤리 케이스에 밥을 만드는데 성공합니다. 그가 해낸 거예요. 한 달 만에 먹는 쌀, 그는 너무 신났어요. 그는 1월과 2월에 총 5,748장의 엽서를 보냈습니다. 와. 하지만 당첨된 상품이 너무 저렴했어요. 미션 클리어 기준이 100만 엔인데 이거 언제 채워? 여기서 100만 엔 하나로 쳐보니까 약 한 891만 원 정도 나오더라고요. 890만 원 정도를 경품만으로 어떻게 채우냐고 이 방송국 놈들아. 그렇다면 뭐 프로그램 룰은 알겠어요. 방영은 어떻게 진행됐던 걸까? 제작진은요, 정기적으로 일주일에 한두 번씩 방 안에 있는 카메라 테이프를 교체해주러 들어왔습니다. 이제 이걸 편집해서 주 1회 방영. 이거 그는 알고 있었을까요? 그는요, 아무것도 전혀 모르고 있었습니다. PD가 도모아키한테 미션 모두 끝나고 난 뒤에 편집 들어가고 그 후에 방영될 거라고 이렇게 말을 한 거예요. 이 PD 뭐 제대로 얘기해준 게 없어. 옷 벗으라고만 할 줄 알지. 어쨌든 점점 당첨 확률 횟수가 늘어나면서 그는 자신감이 막 붙습니다. 그는 계속해서 엽서를 써냈고 각종 경품에 뽑혔어요. 이 단계에서 그에게 전혀 쓸모가 없는 그런 것들도 있었지만, 하지만 점점 목표에 가까워지고 있어. 현금, 사케, 나토, 간식, 청소기, 바닷가재, TV, 심지어 여성용 섹시 팬티까지 줄줄이 당첨됩니다. 여성용 섹시 팬티? 그는요, 솔직히 이거 당첨되고 되게 기다렸어요. 이게 이상한 의미가 아니라 지금 몇 달째 속옷 하나 안 걸치고 생활하고 있잖아요. 되게 신경 쓰이거든. 여자 거든 어쩌든 걸칠 만한 게 하나 온다고 하니까 쿠션으로 늘 가리는 것도 힘들어. 이거 입고 지내면 되겠다. 그런데 와, 도착해서 딱 열어보니까 그냥 여성 속옷이 아니었죠. 여성용 섹시 팬티. 아니, 이거 입어도 안 가려져. 이거 입으나 마나 아니야. 이거 입는다고 가려지겠습니까 이거? 4월에는 처음으로 칫솔 치약이 손에 들어옵니다. 그렇게 3개월 만에 처음으로 양치질을. 그는 쌀이 떨어지면 뽑은 간식이나 게 사료 이걸 막 먹으면서 끼니를 때웠습니다. 상품이 당첨돼 배달돼 올 때마다 그는 너무 흥분해하면서 바로 상품을 들고 카메라 앞에 보여줍니다. 그리곤 너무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막 춤을 춰요. 자, 여기서 짚고 넘어가야 될 게, 이때까진 편집해서 나가는 거긴 한데 이 편집자는 다 보는 거 아니에요. 내 알몸을.
그는 시간이 더 더 지나가면서 좀 이상한 행동을 보이기 시작합니다. 벽을 보면서 혼잣말을. 왜냐면 지금 몇 달 동안 외부인과 접촉하거나 외부로 나간 게 전혀 없었잖아요. 이게 자신의 심리에 영향을 끼친 거예요. 예를 들어 한날 포스터, 영화 포스터가 당첨돼서 날라왔어. 이때 너무 외롭고 그러니까 이 포스터를 보고 대화하는 거예요. 사람이 그리운 거죠. 그는 정기적으로 건강검진하러 오는 의사 혹은 경품 배달해주러 이제 배달기사들 오잖아요. 그럴 때 막 기회다 싶어가지고 막 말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당첨됐다고 알려주려고 당첨 전화 왔을 때도 와, 사람이다. 제가요 오늘 뭐 했냐면요. 사람을 무슨 실험 쥐마냥 다룬 것 같은 프로그램인데 이게 주마다 방영이 됐단 말이죠. 일본인들의 반응은 어땠을까? 그야말로 폭발적이었습니다. 그가 이렇게 이상 행동을 보이면 보일수록 프로그램의 인기는 나날이 높아져 갔어요. 이 프로그램의 인기가 어느 정도였냐면 당시 뉴스까지 보도됐을 정도였대요. 자, 여기서 하나 의아한 점이 생기죠. 앞서 그랬잖아요. 제가 당첨으로 TV도 받았다고. 그거 봤으면 바로 자기 상황 알았을 것 같은데. 그쵸? TV를 제대로 볼 수 있었다면 바로 알았겠죠. 하지만 이 방송국 놈들이 그가 그렇게 알게 될까봐 TV 연결을 끊어버린 거예요. 못 보게끔. 그러니까 TV가 있어도 전혀 이 상황을 몰랐던 겁니다. 토모아키 본인은 아직 촬영 중인 거니까 방영이 안 되고 있는 줄 아는 상황인 거예요. 이 프로그램 촬영 완전히 끝나고 편집 후에 방영된다고 했었으니까. 하지만 현실은 폭발적인 인기. 여기서 제작진이 예상하지 못했던 상황이 벌어지는데 이 프로그램 인지도 자체가 너무 높아지니까 반대로 이 시청자 측에서 이 남자 어디에 갇혀 있는 거냐, 우리가 가서 찾아보자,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많은 시청자들이 이 방이 있는 곳을 찾아 나선 겁니다. 이 사실을 방송국 놈들이 알고 거주지를 바꾸자. 밤늦게 그간의 상품들을 모두 챙겨 새로운 곳으로 이사가요. 당연히 이때 토모아키의 눈 또 가리죠. 우리 그 풍수지리가 있죠. 집터 잘못 이사가면 안 좋은 일만 생길 수 있다고. 이때가 딱 그랬나 봐. 이 남자가 이사 딱 가고 나서 일주일 동안 한 번도 당첨이 안 돼. 전집에서는 막 일주일에 몇 번이나 당첨이 됐었는데 이거 집터에 문제가 있는 게 분명해. 그래서 결론은 또다시 이사합니다. 그런데 진짜 집 때문이었나 봐요. 이사하고 바로 DVD와 플레이스테이션 게임기에 당첨이. 그렇게 그는 새로운 집에서 3일 동안 엽서 이런 거 안 보내고요. 내내 게임만 합니다. 그는 개그맨이었어요. 이런 식으로 나갈 거라는 건 몰랐겠지만 후에 방송에 나갈 거라는 건 알고 있는 상황이었죠. 그러니까 방송 살려보겠다고 막 카메라 보고 개그맨이니까 재밌게 막 희극 연기도 하고 자기 재능 살려서 막 한 거예요. 그랬더니 프로그램 인기가 더 폭발적이야. 난리가. 물론 이 모든 상황 본인만 모릅니다. 이 제작진이요, 시청률이 잘 나오니까 더 더 더 욕심이 생겨. 그래서 쇳불도 단김에 빼랬다고 프로그램이 인기가 있을 때 더 정점으로 끌어올리기 위한 작전을 시작합니다. 원래 편집 후에 주 1회씩 방영이 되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때 완전히 방송국 놈들이 돈에 시청률에 눈이 멀어가지고 50명으로 짜여진 생방송 팀을 꾸리고 그의 허락 없이 그의 방 안에 일거수일투족을 24시간 생방송으로 인터넷에 올려버립니다. 홀딱 벗고 있는 그의 24시간을 생방송으로 다 볼 수 있게, 누구나 볼 수 있게. 이게 뭐예요? 성진국이니까 가능한 걸까요? 아니, 중요 부위까지 다 노출돼 있는데 24시간 생방송으로 풀어? 그것도 본인도 모르게? 미친 거 아니야? 그나마 다행이라고 해야 할지 어떻게 한 건지 모르겠지만 이 남자의 중요 부위만 이제 수동 추적 모자이크 처리를 했대요. 이게 수동으로 실시간인데 모자이크가 되나? 된다 하더라도 빠르게 움직이면 보였을 것 같은데. 여튼 24시간 생방으로 진행한 결과 대박이 안 나는 게 이상한 거 아닙니까? 홀딱 벗은 남자의 24시간, 이건 몰카를 보여주는 거나 다름없는 거잖아요. 완전 서버가 다운될 정도로 대박이. 이렇게 되니 방송국 놈들 또 어떻게 하냐. 바로 다음날 더 보고 싶어? 그럼 결제해서 봐. 유로 시스템으로 돌려요. 그랬더니 역시나 엄청난 수익을 거둬들입니다. 여전히 그는 자신의 인기를 전혀 모르는 상황이고요. 여러분, 경품 추천으로만 먹고 사는 게 쉽겠습니까? 영양도 제대로 공급 안 되고 마음의 병도 생기고 그러다 보니 그의 체격은요, 초반에 비해 눈에 띄게 야위어갑니다. 이런 생활을 무려 11개월 정도 했을 때 그의 키가 180이었는데 몸무게가 40kg 정도 돼 있었대요. 이게 말이 됩니까?
그렇게 1998년 12월 끝나지 않을 것 같던 100만엔 달성에 성공합니다. 와, 드디어 성공했으니 소원 들어줘야겠죠. 그의 소원은요, 나 해외여행 가고 싶어요. 여행 가서 맛있는 거 편하게 마음껏 먹으면서 놀고 싶어요. 아, 그래요? 해외여행 어디로 가고 싶은데요? 한국이요. 그래서 실제로 우리나라에 왔습니다. 맛있는 삼겹살에 불고기에 재밌게 놀았어요. 그렇게 마침내 모든 것이 끝났구나 싶었는데 한국에서 또다시 토모아키 끌려옵니다. 어디로? 아, 뭔가 분위기가 낯익은데 작은 방으로. 한국에서 여행 중에 또 끌려온 거예요. 또다시 PD 입에서 나온 말은 옷 벗어. 에? 이 말에 그는요, 절망적인 표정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내 알바야? PD는 이거 특별 기획이라고 전파소년의 현상생활 한국편. 이 프로그램이요, 일본 내에서 시청률 1위까지 올랐었대요. 그러니까 이 방송국 놈들 입장에서 그냥 이렇게 끝내기에 너무 아쉬웠던 거예요. 이게 돈 얼마짜리 프로그램인데. 그래서 제작진이 강제로 프로그램 수명을 연장시킨 거예요. 본인 의사는 물어보지도 않고. 그들은요, 그한테 이거 기획이라고, 그러니까 단기라고 얘기합니다. 그 전처럼 길게 안 한다고. 미션도 그냥 일본으로 다시 돌아가는 편도 비행기표 값, 그 비행기 값 정도만 얻으면 끝난다고. 그는요, 제작진의 강요에 못 이겨 다시 도전을 받아들입니다. 제작진 놈들은요, 똑같이 그가 경품 추첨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한일사전 하나 딱 남겨두고 가요. 그랬더니 짬밥이 있잖아요. 풍부한 경품 추첨 경험을 바탕으로 계속해서 경품을 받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아무리 그래도 한국에서 이게 쉽지 않거든요. 항공권 비행기 값 정도 돈을 모으는데 약 한 달 정도가 걸렸습니다. 그래도 어쨌든 모았어요. 그럼 끝난 거 아니에요. 그럼 종영을 해야 되는데 욕심이 끝이 없어요. 이 방송국 놈들 아까워. 그래서 아이, 이거 이코노미 좌석값이네. VIP 좌석값으로 해야지. 무단으로 비행기를 업그레이드. 따라서 항공권 가격이 더 올랐어. 아, 그래? 업그레이드된 금액까지 다 모읍니다. 진짜 다 모았다. 방송국 놈들아, 이제 끝난 거 아니냐? 아니, 그럼 끝내야지. 계속 버티는 거예요. 미션 클리어했다고 왜 발표를 안 해?
이걸 한 3개월 정도 질질 끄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상함을 느끼기 시작한 겁니다. 도모아키가 약간 뭔가 이상함을 느낀 것 같으니 그때서야 제작진은 임무 완수를 선언, 그를 일본으로 데리고 와요. 그런데 더 최악인 건요, 이 방송국 놈들 다시 그에게 헤드셋에 안대를 씌웁니다. 그는 이번에야말로 정말 끝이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다시 안대를 벗어보니 또 그 작은 방이야. 이거 뭐야, 소우야 뭐야, 왜 그래? 또 PD가 한다는 소리. 이건 또 하나의 특별 기획이야. 특별 기획을 몇 개나 하는 거야 이 새끼야. 내 의사는 안 물어봐? PD는요, 아 진짜 마지막이야. 늘 그랬듯이 옷 벗어. 이 말에 그는요, 이제 뭐 습관이야. 다 벗고 앉아 기다립니다. 어느 정도의 시간이 지났을까요? PD가 새로운 게임 규칙을 선포합니다 라며 말을 하는데 그 순간 그는 30분 동안 완전히 벙쪘습니다. 뭐야? 갑자기 사방의 벽이 다 무너지더니 사람들이 엄청 많아. 다 날 보고 박수치고 있어. 나 홀딱 벗고 있는데 지금 이게 무슨 일이야? 알고 보니까 이 방이 방이 아닌 거예요. 스튜디오에 작게 만들어진 방이야. 그가 들어오기 전에 이미 1000명의 관객들이 다 앉아서 그가 안대 쓰고 그 만들어진 방 안으로 들어가는 것부터 특별 기획이라고 하니까 막 절망하는 표정부터 다 보고 있었던 거예요. 내가 옷을 벗는 그 과정까지 다. 거기 1000명이 있었는데 직접 보고 있었던 거 아니야. 나 홀딱 벗고 있는데 모자이크도 안 됐을 거 아니야. 당시 방송은요, 전국으로 생중계됐습니다. 이날 그 무대에서 그는 모든 걸 알게 됐어요. 실시간으로 자신의 모든 것이 방송되고 있었다는 걸. 일본 전역의 모든 사람들이 모두 자신을 알고 있다는 걸. 나 유명인이 됐다는 걸. 내 중요 부위까지 사람들이 다 봤다는 걸. 내 일거수일투족이 다 방영됐다는 걸. 이 사건은요, 우리나라도 그렇고요, 외국 방송에서 특집 보도가 됐습니다. 이게 무슨 일입니까? 동시에 기네스북까지 올랐대요. 뭐로? 경품 추첨으로 가장 오래 산 사람으로. 심지어 그를 모델로 한 게임도 발매가 됐다고 하는데, 이 모든 방송이 끝난 후 유명해진 그는 이제 탄탄대로의 길만 걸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자기 회사도 차렸고요. 그가 15개월의 방송 기간 동안 작성했던 일기, 책으로 판매돼 일본에서 베스트셀러가 되기도 했습니다. 또한 연극배우가 되겠다며 가끔 드라마나 영화에도 등장을 했어요. 그런데 문제는 모든 사람들이 이 남자 얼굴만 봐도 자꾸 그 리얼리티 프로그램이 생각나. 작품에 집중이 안 돼. 모든 사람들이 그를 알 정도로 유명해졌지만 그 후 그의 삶은 순탄치 못했던 거예요. 너무 캐릭터가 강하게 박혀버린 거죠. 프로그램 제작진은 시청률을 위해 남의 사생활을 무단으로 전 세계에 공개했습니다. 아니, 시청률 그 돈이 욕심 났으면 자기들 사생활을 공개하든가. 이건 개인의 의사에 매우 어긋나는 불법 아닙니까? 이런 형식의 리얼리티 쇼는 제지되어야 합니다. 이건 몰카죠. 처음에야 본인 동의하에 진행했다고 해도 그 이후 특집 방송이고 뭐고 다 반강제적으로 눈 가리고 방으로 이동시켜가지고 통보하듯이 진행이 됐잖아요. 하기 싫다고 해도 하게끔 유도해가지고 또 진행시키고. 실제 그는요, 한 토크쇼에 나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경품으로 얼마나 버틸 수 있나가 아닌 사람은 얼마나 외로움을 버틸 수 있나 였던 것 같다고. 중세 유럽에는 사형보다 더 무거운 형벌이 있었다고 합니다. 범인을 작은 방에 가두고 지루한 활동을 반복하게 하는 것. 그러면 죄수들은 자연스럽게 미치게 된대요. 이런 형벌을 자기가 받은 것 같다고. 실제 이렇게 얘기했대요. 좀 의아함도 생겨요. 그렇게 하기 싫었으면 택배기사가 왔다 갔다 했을 때, 이제 왔을 때 열려진 문으로 도망을 간다거나 아니면은 의사나 뭐 이런 사람들이 왔다 갔다 했으니까 막 도와달라고 뭐 하소연을 했다거나 아니면은 전화 통화도 했었으니까 그 라디오 그 상대편한테 뭐 이 상황을 알리고 막 도와달라고 뭐 했었다거나 뭔가 좀 여러 방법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왜 이 남자는 가만히 있었나? 이 부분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사실 중간에 멘탈이 완전히 나갔었다는 거예요. 엽서를 쓰다가 그냥 죽을까? 라는 생각이 들었을 정도. 도망치고 싶은 마음도 있었대요. 그런데 당시 알몸이었잖아요. 내가 이 상태로 뛰쳐나가면 사람들이 다 내 알몸 상태를 보게 될 거고, 내 알몸을 보게 되면 신고할 거고, 그러면 나 변태로 체포되는 거 아닌가? 거기다 당시 그의 아버지가 경찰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괜히 알몸으로 나갔다가 체포되면 집안 망신, 경찰인 아버지 얼굴에 똥칠하는 거 아닌가 막 이런 생각이 들었던 거예요. 그는요, 방송이 끝나고 극심한 스트레스에 시달리면서 극단적 선택 시도까지 했었다고 해요. 또한 전락 상태로 1년 넘게 생활했다 보니 옷을 딱 입으면 간지러워 미치겠어. 그는요, 한 인터뷰에서 1년 3개월 동안 가장 괴로운 것이 무엇이었냐? 라는 질문에 배고픔도 무료함도 아닌 고독감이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방송 끝나고 1년 이상을 사람과 대화하지 못하고 혼자 지냈다고. 저는 이거 준비하면서 아니 그 방송국 놈들 사과해야 되는 거 아닌가? 방송 초기에만 합의가 된 거지 나중에는 뭐 아예 뭐 합의 안 된 상태에서 마음대로 실시간 송출하고 막 난리 친 거 아니에요. 이거 소송 걸어야 되는 거 아닌가? 사과는 했나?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찾아보니까 후에 그가 한 인터뷰에서 한 말에 따르면 쇼를 기획했던 PD가 사과를 했대요. 자기가 만든 프로그램에 대한 미안함이 아닌 동의 없이 막 이렇게 하고 한 거에 대해서 미안하다고. 자기가 만든 프로그램에 대해서는 후회하고 있지 않다고. 여튼 PD가 사과를 하긴 했으니까 사과한 것만으로도 만족하고 감사하다고 인터뷰한 게 있더라고요. 맨 처음 출연이 딱 확정됐을 때 그는 톱스타가 될 수 있는 기회가 나한테 왔다며 엄청 기뻐했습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그는 몰랐을 거예요. 자신이 일본 예능 역사상 최악의 인권 유린 대상이 될 거라고 말이죠. 저였다면 소송 걸고 사과해도 이딴 사과는 안 받는다면서 사과한 것도 짜증나. 가만히 안 뒀을 것 같은데 나도 모르게 내 전체 전라를 실시간? 장난 똥 때리나. 몰카랑 다를 게 뭐가 있나. 최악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일본에서 실제 있었던 기가 막힌 한 프로그램에 대한 사건을 가지고 왔습니다.